고라니, 고라니, 고라니. 좋됐다. 와, 이걸 피해?
아까비, 아.
이거 잡고 가요, 형. 형, 무슨 소리 안 들려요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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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!
와, 친구를.
이 뒤에 언덕으로 유튜브에서 봤어. 이렇게.
어?
잠깐만, 잠깐만.
아, 뭐야.
병신.
총을 주시오. 잠깐만. 야,
와, 가채 때 세 방 맞고 안 죽어.
우리 빨리 모여봐요.
지금
머리, 머리 모아, 빨리. 머리 맞대.
아, 나 하나 남은 거야?
여기요.
머리 모아. 우리 템 다 버려, 빨리. 머리 모아. 머리 모아, 모아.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
아, 이 새끼들.
템 다 버려. <laughs>
총알도 없어, 이제.
됐어. 완성됐어.
보고 있어.
<laughs> 보고 있어.
<laughs> 파밍이 되네. <laughs> 너무.